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패턴 교육 시간입니다. 세 가지 동작을 이어서 배워볼 테니까요. 오늘은 어떤 동작으로 이루어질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동작은 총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동작은 natural fall away, 두 번째 동작은 chassé roll to right, 세 번째 동작은 chassé to right입니다. 자, 세 가지를 보여드려 볼게요. 왼발이 뒤로 빠지시면서 natural fall away라는 동작을 하게 돼요. 1 and 2, 3. 두 번째는 chassé roll이에요. 1, 오른쪽으로 돌면서 chassé를 하고요. 마지막에는 chassé to right. 그대로 빠지시면서 이제 코너를 물러나게 되는 거죠. 네, 반대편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왼발이 뒤로 빠지실 땐 오른쪽으로 CBM을 걸고 1 and 2, 3, chassé roll, chassé to right. 네, 여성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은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1 and 2, 3, chassé roll, 2 and 3, 1, chassé to right. 네, 오늘은요, 단순히 세 가지 동작을 이어서 그냥 하는 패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벽사면이라고 우리가 이 벽을 싹 이렇게 타고 이렇게 홀의 바깥쪽을 향하면서 들어갈 때 유용한 동작들을 배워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활용도 높게 제가 홀의 바깥쪽 이렇게 벽을 주변을 이렇게 돌면서 한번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패턴을 배워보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natural fall away를 한번 해볼게요. 1 and 2, 여기서 코너를 돌고 또 코너를 향하면서 chassé roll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을 다 돌았다, 이제 빠져나가야 되겠다 싶을 때 그대로 물러나면서 chassé to right를 하고, 이제 다음 동작, 이제 홀의 중앙 쪽으로 빠져나갈 때 아주 유리한 동작들을 배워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새로운 사실인데요. 오른쪽, 그래서 우리가 홀 주변을, 그러니까 홀의 바깥쪽을 이렇게 돌게 될 때는요, natural 계열로밖에 못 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타트 할 때 있잖아요. 우리가 예비보를 하고 natural turn을 하고 코너를 빠져나갈 땐 natural spin turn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동작들로 하지, 시작부터 reverse 왼쪽으로 돌면서 하는 동작은 못 하잖아요. 그래서 홀의 바깥쪽으로 나갈 때는 natural 계열을 쓰시고요. 홀의 중앙 쪽으로 갈 때는 그 반대인 reverse 계열의 동작을 쓰셔야 됩니다. 홀의 가운데로 나갈 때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중앙 쪽으로 촥 이렇게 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natural turn을 홀의 중앙 쪽으로 들어가면서 하게 되면 그대로 맴돌면서 다시 나간 쪽으로, 처음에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Reverse 계열로 쓰시면 홀의 중앙 쪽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쓴다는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쓰는 chassé to right나 아니면 Viennese cross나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돌면서 홀의 중앙 쪽으로 가고요. 홀의 바깥쪽으로 진행을 할 때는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동작들, 오늘 배우는 뭐 natural far away도 좋고요. One and 오른쪽으로 몸을 돌아가고 chassé roll to right도 좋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나갈 때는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동작을 쓴다는 거예요. 자, natural far away, reverse far away, 우리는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왼쪽으로 돌면서 far away를 만들어주면 reverse far away고, 처음에 시작할 때 자기의 몸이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서 far away를 만들어주면 이 두 번째 발에서 이제 딱 그 포지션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natural far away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물론 reverse far away는 앞으로 들어가면서 가고요. Natural far away는 후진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들어가야 돼요. 자, 이 부분에서 그래서 스타트를 하면서 예비보를 하고 natural turn을 하고 natural far away로 바로 왼발이 뒤로 가는 찰나잖아요. 그 순간에 natural far away를 바로 연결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Natural far away의 특징은요, 여성이 처음에 앞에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여성이 앞에서 자기가 뒤로 물러나면 자기 쪽으로 여자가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오면 제가 샥 비켜가지고 첫 번째 발에서 뒤로 물러나고 비켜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자를 먼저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제가 뒤에서 이렇게 쫓아가면서 들어가는 게 natural far away예요. 자기가 너무 서둘러서 후진을 하는데 두 번째 발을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디뎌버리게 되면 여자가 들어오고 넘어갈 수 있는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첫 번째 발에서 디뎌놓고 이 사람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지나갔다 싶으면 오른발을 디딥니다. 그래야지 상대가 넘어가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계속 먼저 출발하고 제가 왼발이 뒤로 갈 때 쫓아가는 거예요. 자, 다 넘어갔다 이제 싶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제가 샥 방향을 틀어주면 natural far away가 완성이 되죠.
상대한테 이끌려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딸려가지 않기 위해서 시선을 약간 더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면서 가면 좋아요. 1 and 이렇게 왼쪽으로 조금 떨어뜨려서 상대가 나가는데 제가 상대한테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왼쪽으로 버팅겨 줬다가 왼발을 디딥니다. 자, 마지막에 이 사람을 이제 그만 보내고 싶을 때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놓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샥 떨어지게 되면 동작이 완성이 되죠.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연습할 때는 총 4발이기 때문에 똑같은 발이 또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natural far away를 아주 집중적으로 연습하시고 싶다 하면 계속 반복적으로 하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럼 시작할 때하고 똑같잖아요. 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연습하시면 아마도 natural far away가 자신감이 붙을 거고요. 자, chassé roll을 그 다음에 넣을 겁니다. Natural far away가 끝나면 똑같이 왼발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뒤로 가는데 아까는 여자를 먼저 보내고 이렇게 가는 게 far away의 시작점이었잖아요. 이 chassé roll은 같이 갑니다. 왼발이 가고 그대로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상대랑 저랑 몸을 맞추면서 쫓아 들어가는 게 chassé roll이에요. 자, natural far away의 카운트는요, 1 and 2, 3고요. Chassé roll은요, 1, 2 and 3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죠? 1 다음에 나오는 and은 down, down이에요. 그래서 1 and은 앉고, 앉고. 그 다음에 chassé roll은 1, 2 and 3라고 했잖아요. 이 동작은 2 다음에 and이 나왔기 때문에 서고, 서고입니다. 그 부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처음에 natural far away는 1 and 2, 3이기 때문에 1 and down, down이죠. 그 다음에 2, 왼발이 2가 되기 때문에 2 일어났다가 3가 되고요. Chassé roll은 카운트가 1, 2 and 3라고 했어요. 1, 2 여기서 이제 일어나요. 오른발에서 2 and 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3에서는 착지를 합니다. 이 chassé roll도 연속적으로 연습할 수 있어요. 총 4발이잖아요. 1, 2, and 3니까 4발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발이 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chassé roll도 우리가 연습하려면 연속적으로 1, 2, and 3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chassé를 반복해 보는 거예요. 1, 2, and 3, 1, 2, and 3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다 보면 chassé roll이 조금 익숙해지실 거예요.
마지막 동작이 chassé roll이 끝나고 마지막 동작이 chassé to right라는 동작입니다. Chassé roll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하지만 회전만 하지 않는다 뿐이죠. 왼발이 뒤로 갈 때 오른쪽으로 계속 돌면 chassé roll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one까지만 빠지고요. 비키지 마시고 그냥 섰다가 이제 홀의 중앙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 아주 유리한 동작이 되죠. One, progressive chassé to right. 자, 진행을 하면서 chassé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chassé roll과 chassé to right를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1, 2, and 3. 제가 오른쪽으로 chassé roll을 했어요. 두 번째는 chassé to right는 각도만 틀지 말고 똑같이 발을 모았다 떨어진다 이거죠. 네, 지금부터 여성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은 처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natural far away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far away가 나온다 이거예요. One, 그 다음에 돌면서 뒤로 빠지세요. 오른발이 또 뒤로 가고 마지막 발도 뒤로 물러나면서 상대를 비켜주게 되는 게 natural far away고요. Chassé roll은 1, 2 and 3 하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떨어지는 게 chassé roll이에요. 마지막 동작은 chassé to right. 남자가 chassé to right고 여자는 왼쪽으로 발이 디뎌지면서 chassé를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여성은 헤드가 많이 바뀌어요. Natural far away를 하게 될 때 처음에 왼쪽을 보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오른발이 가고 왼발이 가는 찰나에 오른쪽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 모습 그대로 2까지 올라섰어요. 마지막에는 다시 자기 몸 기준으로 왼쪽을 보고 끝나면 처음에 시작한 모습이 완성이 되죠. 이 그 사이사이의 행동이 바뀌었을 뿐이지 처음에 시작한 모습과 끝나는 모습이 같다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1 and 2 하면서 다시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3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여성은요, 두 번째 발과 네 번째 발에서 보폭이 좀 크셔야 돼요. 남자를 넘어가주는 동작이라서 그렇습니다. 처음에 남자가 오른쪽 앞쪽에 있는데 제가 남자를 큼지막하게 넘어가서 상대가 내 앞에 있을 수 있게, 아까는 이쪽에 있었는데 one and이 끝남으로써 상대가 제 오른쪽 앞에서 머물러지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왼발이 굉장히 깁니다. N에서요. N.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발, 세 번째 발은 뭐 상대랑 저랑 같이 똑같은 보폭으로 나가다가 마지막에 왼발이 뒤로 빠질 때 또 한 번 상대를 감싸주면서 떨어져 줘야 돼요. 그래서 이때도 우물쭈물하면서 pivoting을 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시원시원하게 나가주셔야 됩니다. One, 시원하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발은 눌러지는 만큼 가다가 마지막에 저의 왼쪽 다리하고 오른쪽 다리가 지금 틈이 안 보이죠. 이때 끝나는 순간에 다리를 벌려주면서 상대가 다리 사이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시켜줘야 돼요. 마지막에 회전을 하면서 그 다음에 pivot까지 해주시면 natural far away가 되죠. 다음 동작은 chassé roll이에요. 여러분들 이 chassé roll은요, natural far away처럼 복잡하진 않아요. 그대로 그냥 시선을 왼쪽을 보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났어요. 오른발이 또 가죠. 1, 2, and 3. 자, 몸의 변화가 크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방향을 크게 돌아서 상대 주변을 크게 돌아가긴 하지만 뭐 시선이 바뀌거나 이럴 행동까지는 필요 없어요. 자, 다시 한번. 1, 2, and 3. 제가 지금 금방 이 뒷모습을 보여드리면서 chassé roll을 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눈치가 있으시다면 특징을 발견하셨어야 돼요. Chassé roll을 하는데 제가 뭐 헤드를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저의 방향이 카메라 기준으로 계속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상대를 감아주면서 적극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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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 주셔야 되는데, 이게 발은 길게 나가는데 각도를 틀지 않고 그냥 앞으로만 가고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뭐 혼자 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뭐가 잘못됐는지 몰라요. 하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자기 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여자가 계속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당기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은 natural 계열의 동작을 할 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회전을 하는 뭐 natural spin turn이나 지금 하는 chassé roll이나 natural far away나 이런 동작을 하게 될 때는요, 항상 곡선을 그리면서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가 준다, 이런 생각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1보부터 상대 쪽으로 들어가고요, 2보, 3보 전부 다 이쪽 안쪽으로 제가 곡선을 그리면서 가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전진을 하셔야 됩니다. 뭐 마지막 동작은 각도 없이 그냥 chassé를 하는 거예요. Chassé to right. 남자가 chassé를 오른쪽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여자는 반대니까 왼쪽으로 가면 돼요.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1, 2, and 3. 자, chassé roll과 chassé to right와 굉장히 비슷한데 마지막 각도가 chassé roll은 돌고 마지막에 떨어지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회전을 했는데, 이 동작은 1, 2 and 3. 똑같이 카운트도 같지만 각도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간 거예요. 이게 chassé to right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여성 동작 카운트 한 번만 더 불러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렇게 벽을 타고 한번 가볼게요. Natural far away는 1 and 2, 3가 됩니다. 1 and 2, 3고요. Chassé roll to right는 1, 2 and 3가 돼요. 2 and 3. Chassé to right도 마찬가지로 1, 2 and 3가 됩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 벽사면을 향하는 동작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코너 쪽으로 가면서 이제 홀의 바깥쪽을 향할 겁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 시작할 때 스타트부터 원래 벽사면을 보고 시작하니까 오늘은 시작부터 그 동작을 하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동작을 하고요. 마지막에 dumble turn, throwaway over sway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남성 동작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natural turn만 하면 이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Natural far away, chassé roll, chassé to right, dumble turn, throwaway, over sway까지. 네, 이번엔 여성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도 스타트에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1, 2, 3, 1, 2, natural turn, 1, 2, 3, natural far away, chassé roll, chassé to right, dumble turn, throwaway, over sway. 네, 지금까지 왈츠의 패턴을 배워봤습니다. 오늘 배운 패턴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